참 반가운 성도여. 네, 아주 힘있게 한번 쳐보세요. 그래서 왼손에 꿍짝짝짝 꿍짝짝짝으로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네 번째 마디 보면은 베이스 미랑 테너음이랑 틀리죠. 네, 베이스는 점이 있고 테너는 없어요. 그래서 베이스음을 테너의 솔 파샵까지 칠 때까지 이렇게 연결해주고, 그 다음에 그 다음 마디도 마찬가지죠. 베이스는 미를 계속 지속음. 네, 테너 칠 동안 이 새끼손가락을 계속 누르시는 거. 예, 많이 이제 나오지요. 꿍짝짝으로 1, 2, 3, 4. 올라가고 파, 꽝, D. 그 다음에 G인데 베이스를 C로 한 G예요. 그 다음에 베이스 라인 만들어준 거죠. 라, 시, 도, 레. 자, 그 다음에 여기 코드가 빠, 빠, 빠. 한마디 한마디 안에 코드가 4개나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한 박자마다 다 틀린 코드예요. 그래서 D, B, E 마이너, A 코드. 네, 그래서 따로 따로 왼손 담. 예, 샵도 많고. 처음에 임시표 D sharp, 레 샵이 있죠. 그 다음에 레 내추럴이 있으니까 그냥 레를 치시는 거죠. 파샵, 파는 원래 우리 조표가 사장조니까 파샵 치고, 그 다음에 레 샵 치고, 미 치고, 그 다음에 D에 레 내추럴 제자리표, 그 다음에 도샵도 있어요. 와, 범, 범, 빠빠빠. 그죠? 네, 여기 따로 연습하셔요. 그 다음에 베이스 지속음. 자, 그 다음에 여기 틀어보세요.
너무 이쁘죠? 뭔가 둥둥 둥둥둥, 그죠? 종이 그냥 벨소리를 어디 멀리서 둥둥 둥둥둥. 그러니까 왼손은 어떻게 치셔야 돼요? 그죠? <laughs> 이렇게 크게 치시면 안 되죠. 네, 뻔뻔. 이상하게 작게 치는 부분 엄지가 자꾸 많이 와요. 그런데 엄지가 되게 우리는 세잖아요. 그러니까 더 이렇게 세워서 손을 세워서 빰빰 빰 팁으로 빰빰빰, 예, 이렇게 약하게 치는 연습을 좀 해보세요. 그 다음에 오른손도 알토는 계속 누르고 있잖아요. 리듬 또한 뿜빵 당김을 사용해서 그 사이사이 집어넣으셔야 돼요. 네, 한 번 더 해볼까요? 어, 드, 으, 려, 절, 하. 여기는 같이 맞추고 여기는 빠, 빠, 빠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크게. 여기도 계속 코드가 바뀌네요. 자, 여기는 베이스 라인을요. 띠리 뻔뻔뻔뻔뻔 요거를 놓고 싶었는데 손가락이 좀 어렵게 됐어요. 띠리 4번에서 이렇게 빨리 뒤집어야 되네요. 네, 쉽지 않습니다. 빰빠빠빠파. 그 다음에 꽝! 액센트 있죠? 예, 요거 두 번째 박자지만은 강조해 주는 거예요. 액센트로. 새끼손가락으로 나와요. 요번에 강하게 쳐야 되는데. 그러니까 엄지로 나올 때는 약하게 치고 새끼손가락은 또 강할 때가 많아요. 예, 손이 우리 손가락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요. 그 다음에 마지막은 어디를 쳐요? 저 아래 솔. 요 표시 때문에 옥타브. 자, 요 표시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러면요, 옥타브를 올라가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오선지 아래에 있잖아요. 그러면 이 노트에 원래는 여기잖아요. 솔. 이거보다는 아래, 옥타브 아래에 있는 음을 쳐라, 그 얘기예요. 그래서 솔 원래대로, 레 원래대로, 여기는 저 아래 솔. 그래서 더 웅장한 소리를 낼 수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아멘은요, 왼손도 이렇게 끝났으니 웅장하게 또 끝나야 되잖아요. 예, 왼손을 옥타브로 쳐봤어요. 훨씬 웅장해져. 예. 네, 이렇게 펼쳐지고 또 저음에서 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혹시 손이 작으신 분은 <laughs> 이렇게 치시던지 한음만 치셔도 예, 상관은 없겠습니다. 옥타브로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